맨 먼저 이천이십사 년 이 신년회 메시지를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진만 대표님 앞으로 모셔서 이야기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NC 다이노스 대표이사 이진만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약체라는 외부의 예상 속에서 언더도그의 반란을 만들어보자는 의지로 멋진 스토리를 만들어냈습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의 성과에 만족하십니까? 만족하는 순간 발전은 멈춥니다. 지금부터는 마지막에 여러분이 흘리셨던 그 눈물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위대함에 대한 집착에 가까운 열망이 마인드에, 생각에 깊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강력한 투지와 근성이라는 행동 양식으로 발휘가 되고, 이런 것들이 클러치 플레이라는 결과물로 나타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이 선순환 작용을 하면서 얻게 되는 자신감과 확신이 플레이에 발현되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저는 우리에게도 이런 모습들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타격왕의 자리에 오르고도 아직 나의 전성기는 오지 않았다고 외치는 손아섭 선수, 코뼈 골절을 당하고 바로 다음날 홈런을 치고, 발목 부상을 당하고도 포스트 시즌에서 역전 만루 홈런을 날린 서호철 선수, 얼굴에 타구를 맞아서 골절을 당하고도 승리로 설욕한 최성영 선수, 우리에게도 이런 놀라운 투지와 근성이 있습니다. 우리도 할 수 있습니다. 우리도 최고의 위치에 오르기 위한 그런 자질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작년 이천이십삼 년에 위대한 언더독 스토리를 써보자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 이천이십사 년에는 무하마드 알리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메시지를 전달하고자 합니다. 나는 훈련하는 매 순간이 힘들고 싫었다. 그때마다 스스로에게 말했다. 포기하지 말자. 지금은 고통스럽지만 나는 남은 인생을 챔피언으로 살 것이다. 올해도 긴 시즌을 치르다 보면 분명히 난관을 맞이하게 될 것이고 분명히 심신이 지칠 때가 올 것입니다. 그때마다 우리 다 같이 합심하고 높은 곳만 바라보면서 어려움을 이겨내고 목표를 향해서 꾸준하게 나가도록 합시다. 신년사와 연결되는 메시지를 올해 캐치프레이즈에 담아봤습니다.
작년에 얻은 자신감을 바탕으로 한층 더 단단해진 팀으로서 가장 높은 곳을 향해 도전하는 시즌에 대한 염원을 담은 캐치프레이즈입니다. The Road to Greatness. 이 메시지를 마음에 새기고 다 같이 최선을 다해서 뛰어봅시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가지고
안녕하세요. NC 다이노스 주장 손아섭입니다. 구단을 대표하는 주장이라는 자리가 영광스럽기도 하지만 책임감이 더 가깝게 다가옵니다. 선수단 모두 캐치프레이즈의 의미처럼 매경기 집중력 있는 모습으로 그라운드에서 최선을 다했으면 좋겠습니다. 젊은 선수들이 그라운드에서 최고의 몰입을 할 수 있도록 부담은 고참 선수들이 가지고 가겠습니다. 모두 최고의 컨디션으로 이월을 시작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신규 코칭 스태프입니다. 전상열 코치, 김정호 코치, 김건태 코치입니다.
큰 힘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 차 드래프트 그리고 신규 입단 선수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김재열 선수, 송승환 선수, 문상인 선수입니다.
잘하라고 주신 기회이기 때문에 대체 불가 선수를 목표로 하고 많은 승리에 기여할 수 있는 선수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신인 선수입니다.
다가오는 시즌에 저희도 저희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NC 다이노스가 강팀이 되는데 큰 보탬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